뭐 다 발제로 얘기를 하셔가지고 할 얘기가 별로 없는데, 포괄적인 것 한두 개 하고 그럼 대안이 뭐냐 이 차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이 우리한테 요구했던 건 농업하고 제조업, 디지털 무역이 있는데 이 산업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제조업은 한국이 강하기 때문에 관세를 많이 물려서 수출하지 말고 미국에 투자해서 공장 지어라 이거였고요. 이 엄청난 투자를 약속했죠. 그러고도 뭐 관세는 그렇게 많이 깎지는 못했어요. 자동차 15%, 철강 50%, 뭐 구리, 반도체, 의약품 앞으로 계속 뭐 한 50%에서 100%까지 품목별 관세가 또 부과될 겁니다. 제조업에서는 이제 미국에 요구들 했고요. 농업에서는 정부는 지켰다라고 했는데 다른 산업에 비해서는 뭐 잘 지켰습니다. 잘 지켰는데 그 검역을 완화하겠다 이런 조항을 넣어놔가지고 사실 이제 우리의 위생이라든지 또 이제 우리 농업보호 이런 차원에서 이제 검역을 엄격하게 해야지 미국 수입물들이 못 들어오는데 검역을 완화하면 곧 수입 개방이 확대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불리하게 됐고요. 다음에 미국 농산물 수입을 전담하는 이 전담 창구를 개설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이제 요청하면 빨리빨리 이 절차를 밟아야 됩니다. 이런 부분에서 좀 이제 앞으로 수입 개방을 여지를 많이 열어줬다는 것이고요. 세 번째가 이제 디지털 무역인데, 디지털 무역에서 미국이 그동안 수십 년 동안 요구해왔던 게 있는데 굵직한 것 5개 정도를 다 열어줬습니다. 그래서 이 온라인 플랫폼 규제법, 또 이제 망사용료를 미국 기업들에게 받지 말라. 현재 이제 정보통신산업에서는 미국 빅테크 기업들이 이미 한국 시장을 80% 정도 잡고 있습니다. 구글이나 애플, 아마존, 뭐 마이크로 이런 부분들이 한국 시장을 독과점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의 요구는 독과점하고 있는 빅테크 기업들에 대해서 규제를 하거나 세금을 걷지 마라 이겁니다. 그래서 이제 온라인 플랫폼법으로 공정거래 관련해서 이제 규제를 하려고 하니까 하지 말라는 거고, 망사용료로 이 사용료를 부과하려고 하니까 하지 말라고 하고, 이런 이제 5가지 요구를 우리가 이제 허용한 거고요. 그리고 디지털 지도, 제보, 개인정보 유출을 열어주겠다. 이렇게 이제 포괄적으로 허용을 했습니다. 또 자동차 안전기준과 배출가스 기준을 미국에 맞춰서 미국에서 이제 통과된 내용이면 한국에서는 그대로 받도록 이렇게 합의가 됐고요. 미국 수입차 5만 대 규제를 풀었는데 우리는 이제 총 5만 대다 이렇게 발표했는데 제가 볼 때는 업체별 5만 대로 봅니다. 그래서 GM이나 포드나 뭐 테슬라 자동차 업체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업체별로 5만 대이기 때문에 뭐 수십만 대가 될 수가 있겠죠. 이건 지금 정확하게 해석을 안 하고 있는데 미국 언론들을 보면은 업체별 5만 대에 가깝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농업 제조업 말고 다른 영역에서 상당히 풀어줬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러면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대응을 그 발제에서는 국회 비준을 하면은 불리해지니까 이건 하지 말자라고 얘기했는데 제가 볼 때는 국회 비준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이 굴욕적인 협상을 하고도 전혀 내용이 공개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보 공개하고 뭐가 잘했고 뭘 잘못했는지 차근차근 따지려면 국회 비준 통해서 공론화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최대한 문제점을 제기하고 비준을 부결시키면 좋겠죠. 부결시키면 좋겠지만은 뭐 그렇지 못한다 하더라도 이걸 좀 공개할 것을 요구하는 정보 공개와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정보 공개가 안 돼가지고 국민 70%가 이재명 정부가 제일 잘한 일로 한미 관세 합의라고 어처구니 없이 판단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이제 좀 극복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진보층에서는 90%가 찬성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공개가 안 되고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사실이 드러날 수밖에 없고 산업공동화 고용 문제가 발생하고 국부 유출이 늘어났기 때문에 이 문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공론화해야 되고 이재명 정부가 내란 청산하고 뭐 잘하는 부분이 있지만 못하는 부분은 정확히 지적하고 비판을 해야 됩니다. 아직은 이 비판의 소리가 소수이지만은 민주노총에서는 이제 관세 부분에서 굉장히 비판적으로 보고 있고요. 사실 우리가 따는 게 하나도 없어요. 2천억 달러를 10년에 걸쳐서 분할해서 투자했다. 이거 하나 이제 잘한 건데, 뭐 어차피 2천억 달러 나가는 건 똑같고, 이게 정부의 뭐 보증과 대출로 나가나 뭐 10년에 걸쳐서 나가나 근본 문제에서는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일본보다 잘했다고 하는데 뭐 잘한 게 제가 볼 때는 없고요. 이 GDP 규모로 봤을 때는 우리가 훨씬 더 많이 투자한 겁니다. 그래서 경제 규모가 작은 나라가 일본이나 EU보다 훨씬 많은 투자를 했고, 이게 감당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갈수록 심각한 문제가 나타날 걸로 봅니다. 이상입니다.